아, 네, 여러분들의 많은 박수와 관심 감사합니다. 저희가 이제 사정상 저희가 환호를 할 수 없는 점을 감안해서 많은 박수를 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너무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위메프 컬처데이를 찾아와 주신 관객 여러분. 지난번 컬처데이에 이어서 앵콜 컬처데이로 두 번째 이렇게 여러분께 다시 한번 인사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저는 레드북에서 브라운 역할을 맡고 있는 인성입니다. <laughs> 제가 이제 긴장을 안 하겠다고 호언장담을 했는데 올라오니까 긴장되네요. 일단 빨리빨리 하겠습니다. 일단은 저에게 바로 사회자 역할이 주어졌기 때문에 일단 빨리 주연 배우분들의 인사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한번 먼저 인사 멋있게 한번 해주시죠. 네.
네, 안녕하세요. 안나 역을 맡고 있는 김세정이라고 합니다. 제가 평소에 다른 많은 분들께 아기 안나라고 불리는데요. 오늘은 조금 에이지를 높여봤습니다. 높은 어른 안나로 해봤는데 이렇게 매일매일 저희 레드북 공연은 다른 공연이 올라옵니다. 이렇게 오늘의 유일한 공연에 찾아주신 많은 관객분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로레라이 역할 맡은 조풍래라고 합니다. 네. 시국이 많이 힘든 시국인데 이렇게 많이 찾아와 주시고 응원해 주시고 박수 쳐주셔서 굉장히 힘이 납니다. 그래서 저희는 한 해 한 해 굉장히 소중하게 공연을 하고 있고요. 남은 일정 동안도 굉장히 많은 사랑과 격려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바이올렛과 도로시 역할을 맡은 방진혜입니다. 반갑습니다. 정말 더운 날에 이렇게 객석을 가득 메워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너무 행복한 공연을 해서 그런지 또 엄청 행복하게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레드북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이게 더 길게 하고 싶지만 저희가 또 뒤에 또 경품 추첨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바로 경품 추첨 순서로 넘어가 보도록 할 텐데요. 바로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을 바로바로 럭키 드로우 경품 추첨 진행하겠습니다.
와우.
네. 아, 오늘은 제가 혼자서 텐션을 다 높입니다. 자, 제가 경품을 가져올게요. 잠시만요.
너무 열심히 하죠?
네네.
대단합니다.
아, 경품이 아니고 번호네요.
네.
<laughs> 자, 첫 번째 경품은 바로 예술의 전당에서 진행되고 있는 피카소전 전시회 초대권입니다. 당첨자는 총 5분이고요. 우리 세정 배우님께서 추첨 호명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5분을 뽑는 거죠, 저희가?
저 혼자 5분 뽑나요?
네,
그렇죠. 잘 몰랐습니다, 저도 사실. 네.
지금 열심히 섞고 있습니다.
많이 섞어야죠, 그렇죠?
샤. 오! 좋아요. 자. 1층 B구역 2열 6번.
아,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박수도 쳐주시네요. 감사합니다. 예.
두 번째 분.
오.
2층 B구역 2열 9번,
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세 분 남았습니다.
1층 C구역 8열 5번,
네.
1층 B구역 12열 11번.
네.
몇 개였죠?
네 개 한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4개 했습니다. 4개.
마지막입니다.
네.
<laughs>
2층 C구열 3열 2번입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이렇게 당첨되신 분들은 너무나 축하드리고요.
다섯 분.
바로 다음 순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당첨된 분들은 어떻게 교환을 해가는 될까요?
당첨되신 분들은 제가 봤을 때 저도 사실 확실하게 몰라서 제가 봤을 때 공지가 올라가거나 아니면 어떻게 알려드릴 겁니다.
아, 모른다고요? 아, 로비에 아마 그 티켓을 수령하신 그 갖고 계신
그래서 예.
네, 맞아요.
그걸 가지고 로비로 가시면 아마 자세히 안내해 주실 겁니다.
네. 공연 종료 후에 매표소에서 티켓을 확인하시고 경품 받아가시면 됩니다. 자, 다음.
티켓 다 갖고 계시죠?
네, 죄송합니다. 종료 후에 매표소로.
네, 알겠습니다.
자, 두 번째.
아, 이거 MC 자질이 네, 너무 잘 보는 것 같습니다.
예, 심각하네요, 제가.
네네.
예.
아닙니다.
두 번째 경품은요, 바로바로 스마트폰 거치대입니다.
<laughs> 아,
네, 이번에는 방진이 선배님께서 네, 한 분을 추첨을 해주시겠습니다.
네. 한 분, 한 분.
근데 당첨되신 분의 같은 분에 있는 모든, 같은 열의 모든 분에게 다 드리는 겁니다.
그러면
한 열을
열래요?
예, 예.
다 드립니다.
와!
네.
와!
와, 이거 긴장되는데요?
VIP석 1층 B구역 8열 4번.
1층 B구역.
8 전부 다.
8열 4번.
8
8열
그럼 8열, 1층 B구역 8열이 다 받는 겁니다.
겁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와.
자, 그러면은 마이크가 안 나오네요. 마이크 드리겠습니다. 마지막 경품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출연진 분들의 사인이 담긴 프로그램 북입니다. 총 3분, 3 피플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laughs> 조풍래 선배님께서 뽑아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유학생이신가 봐요. 네, 영어를 잘하시네. 네. 네, 제가 감사하게 세 분을 네, 꼭 네네.
예. 마이크가 안 나와요, 제게. 나오네요.
네, 1층 B구역 7열 14번. 네, 축하드립니다. 1층 B구역 8열 6번. 2층 B구역 1열 6번 축하드립니다. 세 분은 네. 끝나고 로비로 가셔서 매표소로 가시면 아마 교환해드릴 거로 예상이 됩니다. 네.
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종료 후에 바로 매표소에서 티켓을 확인해 주시고 경품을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일단은 저희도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고요. 아쉽지만 이제 마무리를 해야 될 시간인데 마지막으로 이제 세정 씨께서 한마디 좀 부탁드립니다. 예.
네, 네. 항상 이렇게 객석에서 환호는 못하지만 그래도 박수로 저희에게 이렇게 응원해주시고 저희에게 힘을 북돋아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하고요. 당신들 여러분들이 계셔서 저희가 이렇게 공연할 수 있습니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럼 저희도 마지막으로 다 같이 감사합니다 하고 이제 퇴장을 해볼까요?
볼까요?
제가 그럼 카운트를 한번 세겠습니다.
네.
자, 하나, 아, 영어로 셀까요? 오케이, 제가 영어로 하겠습니다. 자, 1, 2, 3, 감사합니다.
Thank you!
Thank you! 아, 감사합니다. 아, thank you요.
Thank you 가자. Thank you.
자, 1, 2, 3, thank you!
Thank you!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식사.